어머.
아, 이게 한 시가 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해요, 여러분. 이찬원 씨의 그림을 그린 시가 백만 원 한대요. 이게 뭐 어디 팔진 않으시겠지만. 자, 오늘, 자, 이 그림을요, 제가 지금 열 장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와.
제가 왜 소곤소곤 얘기하냐? 너무 귀한 거여가지고. 귀한 거여가지고 제가 소곤소곤 말하고 있는데, 어, 이건 아마도 이찬원 씨 팬분들이 가장 좀 갖고 싶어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자, 그래서 그냥 막 드릴 수는 없고, 좀 이찬원 씨와 관련된 퀴즈 같은 걸 좀 내볼까. 우리 밖에 계신 분들도 저 뭐 쉬운, 쉬운 문제로 내드릴 테니까 알겠다 싶으시면은 우리 펜스 밖에 계신 분도 손 봤는데 성격 급해 급해. 어디서 오셨어요, 언니? 김포? 아, 김포에서 또 여기까지 오셨네요. 자, 첫 번째 문제. 이찬원 씨의 고향은? 이찬원 씨의 고향은? 대구입니다. 네. 아, 그거 문제로 안 되죠. 그거 문제로 안 되지. 너무 쉽잖아요. 울산. 아, 근데 부모님이 지금 또 대구에서 계시잖아요. 그럼 이찬원 씨의 부모님이 하는 카페 이름은 카페 찬스입니다. 그죠? 이것도 아니지. 이것도 아니지. 근데 카페 찬스가 있는 곳은 어딜까요? 자, 카페 찬스가 있는 곳은 어딜까요? 자, 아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크게. 자, 가장 화려하게, 어, 우리 수건 돌리고 계신 어머니. 아, 수건이 아니라 스카프였어요. 송해공원 맞습니다. 자, 이거 좀 전달해 주세요. 자, 우리 오세훈 작가, 오세호 작가님이 그린 이찬원 씨의 자필 그림입니다. 시가 백만 원이라고, 백만 원. 저쪽에 문화강국 코리아라는 곳에서 여러분들 캐리커처를 그리는 공간이 지금 또 마련돼 있어요. 자, 지금 가시면은 또 여러분들 그림 같은 것도 그릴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애용해 주세요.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이찬원 씨의 생일은, 나도 알아, 일일일. 나도 알아, 그건. 어. 그러니까 일일공일인데 그냥 이렇게 하면 일일일이잖아요. 저도 알아. 저도 알아. 근데 생일은 그렇습니다. 그럼 음력 생일은 언제일까요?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 진짜 대단한 거야, 진짜.
와, 대박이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어머니? 구월 십칠일?
이십칠 일! 자, 아세요? 진짜 아시는 거예요? 확실해요? 자, 잠깐. 가까이 와서 오세요. 자, 음, 음력 생일까지 아시는 분이 계셨어요. 이게 매년 또 바뀌잖아요. 그죠? 자, 이, 음, 이번 음력 생일은 이십삼, 그래. 자, 갑니다. 구월 이십일일. 이거 이찬원 씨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자, 아, 여기요, 우리 어머님. 확실하죠? 확실해요? 자, 어머님 얘기 들어볼게요. 구월? 구월 이십육일? 구월 이십일일이 맞대. 핸드폰으로 계산했대요. 아, 그러면 우리 여기 언니께 드릴게요. 자, 이분은 최소 제사를 많이 지내시는 분이야. 우리 제사 지내시는 분들이 음력을 잘 알더라고요. 아, 급하죠, 급해요. 자, 다음 문제 갑니다. 좀 쉬운 걸로 갈게요. 자, 이찬원 씨가 최근에 낸 신곡 이름은? 자, 가장 화려하게 우리 저기 스카프 들고 계신 어머님, 스카프 흔드신 어머님, 어머님, 어머님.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전환자 해드릴게요. 자, 저기 우리 스카프 들고 나오신 어머님께. 자, 다음은요, 그냥 맥주 축제에 관련된 문제를 좀 드릴게요. 우리 서울 맥주 판타스틱 페스티벌은요, 올해 몇 회째일까요? 우리 밖에 계시는 분들도 참여해주세요. 올해 몇 회째일까요? 자, 우리 아버님 한번 갈게요. 아버님. 이 회 맞습니다. 아버님께. 자, 아버님께 전달해 드릴게요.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이찬원 씨를 좋아하십니까? 이찬원 씨를 좋아하는 thank you라고요? 이찬원 씨를 좋아하십니까? 이찬원 씨를 좋아하십니까?
너무나 너무 좋아합니다.
사랑하십니까?
Thank you!
아내를 좋아하십니까? 이찬원 씨 좋아하십니까? 아내 이찬원, 둘, 셋!
이찬원!
아내보다 이찬원! 자, 오늘 같이 오셨습니까? 아내분하고?
혼자 왔어요.
아, 드려야 돼, 드려야 돼. 아내를 버리고 오셨어. 저 선물 드려야 돼, 무조건. 자, 자, 이제 좀 다음 문제 드릴게요. <laughs> 자, 맥주 판타스틱 페스티벌은 맥주를 먹는 공간이잖아요. 맥주 축제잖아요. 자, 이 맥주 판타스틱 페스티벌 맥주의 영어 스펠링! 영어 스펠링! 자, 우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비 알 맞습니다. 선물 드릴게요. 선물 드릴게요. 자, 아니 이찬원 씨 보러 오신 거예요? 가까이, 가까이 좀 오세요. 가까이 좀.
자네.
오! 대구, 대구에서 오셨어요?
엄마 따라왔어요.
아, 엄마 따라오셨어요. 어머니가 굉장히 팬이신가 봐요.
찬스, 로또 찬스.
아, 로또 찬스세요? 그러면은 지금 이 자리 어머니를 위해 함께 오신 거예요? 아, 어머니를 위해 문제까지. 아, 효녀십니다. 효녀세요. 아, 대구에서 오셨군요. 자, 자, 아까 가장 먼 곳 했잖아요. 우리 오사카에서 오신 분 받아갔는데 가장 가까이에서 오신 분 드릴게요. 자, 가까이서 어디서 오셨어요? 네? 노량진? 여기, 여기 식당에서 일하, 일하, 여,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일하시는 우리 어머니래. 이거는 못 이겨. 그죠? 이거는 못 이겨, 못 이겨. 이거 드릴게요. 네. 아우, 너무 좋으셨겠다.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오늘 정말 이거 하려고 어제 새벽부터 와서 기다리신 분 가운데 한번 드릴게요. 자, 어, 몇 시에 오셨어요? 어제? 오늘 낮 열한 시? 어제 낮 열한 시? 아, 어제 저 있었는데 없었는데. 자, 광주에서 어제 오셨고요. 일 번, 일 번으로 오신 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일 번으로 오신 분들께. 아직 더 남았어. 아, 이게 많은데. 자, 그러면은 맛깔나게 드리는, 맛깔나게 채워주시는 분께 드릴게요. 자, 이찬원 삼행시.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시가 백만 원 상당의 이찬원 씨 얼굴이 그려져 있는. 자, 우리 구십, 저 나오세요. 자, 자, 이찬원 삼행시. 자, 빠르게 세 분 듣고 괜찮으면 그냥 세 분 다 드려버릴게요. 자, 자, 준비되었습니다. 자, 이찬원으로 삼행시 운 띄워, 운 띄워드릴게요, 제가. 자, 갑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자, 이,
이번 생은 글로또.
찬,
찬또 늪에서 빠져나오기 글로또.
원!
원 없이 찬덕 행덕하며 행복하게 살아야겠다.
와! 와, 거의 뭐, 저기, 국회로 가셔도 될 법한 <laughs> 실력의 삼행시. 자, 어, 한 분 더, 어, 한 분 더. 아, 이런 자신감 좋습니다, 우리 아버님. 어디서 오셨어요?
충남 천안 천안 충남 찬스
우리 아버님 맥주 많이 드셨나봐, 지금. 무슨 말인지 나 뭘 충남까지는 들었는데. 자.
충남 찬스 방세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삼행시 가보겠습니다. 빠르게 가볼게요. 이,
이찬원 같이 멋있게
찬,
찬란하게 빛나게
원!
원 없이 사랑하자!
약간 저기 새롭진 않았으나 좋았어요. 이렇게 나오신 그 열정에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어, 또 준비하셨어요? 자, 삼행시 마지막으로 듣고 여러분이 기다렸던 가수 만나볼게요. 자, 어머니 우리 찬도 봐야죠. 자, 이!
이 세상에 소중한 이,
이 세상에서 했던 거 자꾸 하면 안 돼. 앞에 하셨던 거. 자, 어, 이 세상에 소중한 찬,
찬란히 빛나는 오늘을 위하여
원!
원 없이 사랑하고 원 없이 행복해라.
그래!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약간 처음 거랑 조금 비슷했으나 너무 멋있었어요. 어, 네, 우리 어머니 약주를 좀 하신 것 같아요. 고소한 맥주 냄새가 나더라고요. 자, 여러분 많이 기다렸습니다. 여러분이 기다리고 보고 싶어하던 그 가수가 이제 무대 위에 준비하고 있습니다.